자, 이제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파김치하고 뜨끈한 밥에다가 또 한번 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함께해요 맛나요리 가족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요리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고 구독, 알람 설정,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쪽파 김치를 준비했습니다. 흑쪽파 한 단을 준비를 했어요. 한 단을 준비를 했는데 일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 그래서 뿌리를 잘라내고 하면 좀 그람수가 빠지겠지요. 흙이 많이 묻어 있어서 저는 이것을 가지고 먼저 그냥 다듬지 않고 먼저 한번 좀 대충 씻은 다음에, 씻어낸 다음에 흙을 좀 털어내고 그 다음에 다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흙이 많이 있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그냥 설렁설렁 설렁설렁 이렇게 그냥 한번 헹궈줘요. 헹궈줘서 씻으면, 헹궈줘서 씻어놔, 씻어서 이 다듬으면은 쪽파를 다듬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이제 뿌리를 떼어내고 담, 이렇게 다듬잖아요. 그럼 여기가 흙이 많이 묻어 있어서 이걸 또 씻으려면은 막 이렇게 번거롭게 막 비벼야 되고 막 그래요. 그래서 어, 오히려 이렇게 한번 흙을 이렇게 살짝 좀 털어낸 다음에 다듬는 게 좋아요. 조금 불편해도. 근데 이게 더 훨씬 더 효율적이라는 거죠. 저는 좀 이렇게 <laughs> 일을 하면, 주방 일을 할 때 조금 효율적으로 좀 일을 합니다. <laughs> 음식을 하면서도 또 막 정리를 하면서 하기 때문에 일이 나중에 끝나고 나서도 지치지도 않고 아주 수월해요. 파를 다듬을 건데요. 이렇게 파뿌리를 이렇게 잘라주세요. 그래서 요 파뿌리는요, 또 깨끗하게 씻어서 육수 끓이는 데라든지 그런 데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버리지 마세요. 이렇게 해서 파를요 다듬으면은요, 눈도 맵지도 않아요. 와, 오늘 우리 남편 완전 최고네, 최고. 파를 얼마나 잘 까는지. 눈물을 막 흘리면서 잘 안 보일 텐데도. 이야, 그러니까 참 이렇게 일을 자꾸 시키니까요, 부엌 일이 느네요. <laughs> 이러다가 우리 남편이 이제 주방을 점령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옛날 어르신들은 남자가 부엌에 들어오면은 절대 안 된다고 막 난리를 쳤는데 지금은 참 좋은 시대가 됐지요. 요새는 뭐 참 남자들도 육아를 담당하고 같이 또 요새는 이제 맞벌이 부부들이 많으니까 참 좋은 것 같아요. 꼭 여자가 꼭 해야 될 일, 남자가 해야 될 일 이런 거 구별 없이 자기 달란트대로 할 수 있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자, 이제 파를 이제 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씻어서 바로 양념을 해서 무쳐 보겠습니다. 보세요. 이렇게 깨끗하잖아요. 여기가 이렇게 한번 흙을 좀 털어내고서 씻어서 하니까는 여기가 이렇게 깨끗하잖아요. 자, 이제 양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식은 밥이 이렇게 반 컵의 분량입니다. 네, 반 컵의 분량을 이렇게 준비했어요. 이거를 갈아줄 거예요. 이걸 갈아주는데 집에 육수가 있으면은 육수를 사용을 하면은 아무래도 파김치가 더 맛있겠지요. 그래서 육수를 또 백, 반 컵, 반 컵을 사용합니다. 꼭 육수가 없으시면은 생수를 사용하셔도 돼요. 그리고 액젓, 액젓을 멸치 액젓, 까나리 액젓 됩니다. 일단 오십 씨씨만 넣고 갈아줄 거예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갈아줄 거예요. 곱게 갈아주면 됩니다. 양념을 해줄 건데요. 고춧가루를 이렇게 한 컵이지요. 일단 한 컵의 분량을 넣어주고요. 조금 허여다 싶으면 더 넣어줄 거예요. 그리고 생강가루, 마늘은 안 들어가요. 파 자체가, 아, 파 자체가 좀 매콤한 맛도 나고 파 성분이기 때문에 굳이 마늘은 안 들어가도 됩니다. 생강가루 이분의 일 작은술 들어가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오늘 설탕 대신에 저는 양파 효소가 들어가요. 양파 효소가 들어가는데 양파 효소가 없으신 분은요, 설탕을 넣으시면 됩니다. 설탕 한, 한 큰술 정도 넣으세요. 네, 이렇게 또 양파 효소가 없으신 분들은요, 제가 또 팁을 말씀을 드리면 천연 사이다를 또 반 컵을 넣어주셔도 좋아요. 설탕 대신에. 네, 양파 효소는 제가 이제 봄에 양파가 많이 나올 때 이렇게 담아놨다가 아, 설탕 대신에 저는 효소를 사용을 하거든요. 근데 사실 양파 효소는 될 수 있으면은 담가서 드시면은 참 좋아요. 혈액순환도 잘 되고, 또 우리 남편은 물에다 타서 이렇게 한 번씩 이제 먹거든요. 그러면 머리가, 머리에, 머리가 졸졸졸졸 뭐가 막 흐르는 느낌이 든대요. 그래서 그게 바로 혈액순환이 잘 되는 느낌인 거지요. 네, 지금 이제 양념을 이렇게 좀 했는데요. 한번 제가 한번 간을 보고 액젓을 오십 씨씨밖에 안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액젓을 오십 씨씨만 더 넣어줄 거예요. 네.
자, 이제 여기다가 파김치를 이제 버무려 주면 되는데요. 파를 넣어서 무쳐줄 겁니다. 이게 파를요, 소금에 절일 필요 없어요. 절일 필요 전혀 없고요. 이렇게 파대부터 조금 묻혀주세요. 자, 순식간에 지금 파김치가 지금 버무려졌지요. 이제 여기다가 이제 통깨만 넣고 이제 마무리를 하면 되는데요. 한번 맛을 볼까요? 자, 제가 액젓을 오십 씨씨를 더 넣어줍니다. 이게 약간 입에 그냥 싱거운 듯하게 먹으면 이게 파를 절이지 않았기 때문에 맛이 없어요. 그래서 약간 겉간이 조금 간간해야지 맛있거든요. 자, 이제 간이 딱 됐어요. 액젓을, 멸치 액젓을 정리를 하면 백오십 씨씨를 넣었습니다. 요새 나른한 봄날에 이렇게 파김치를 해서 또 삼겹살 구워가지고 같이 먹으면 너무 맛있고 좋겠지요? 고춧가루가 매워가지고 <laughs> 제가 맛을 봤더니 맵네요, 되게. 자, 이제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파김치하고 뜨끈한 밥에다가 또 한번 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쪽파에는 알리신 성분이 풍부해서 봄철에 나른한 몸을 회복해, 회복시켜주는 아주 좋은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맛있는 쪽파김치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쪽파김치는요, 금방 담궜을 때가 최고 맛있고, 또한 또 숙성이 딱 돼가지고 또 톡 쏘는 맛있을 때가 제일 맛있을 때죠. 제가 막 너무 맛있어서 오늘 말이 안 나와요. 왜냐하면 오늘 쪽파김치를 이거 담, 담, 이렇게 다듬을 때 우리 남편이 눈물을 줄줄줄줄 흘리면서 이 쪽파를 다듬었거든요. 그래서 그 정성이 들어가서 그런지 오늘은 이 쪽파김치가 더욱 맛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막 제가 말이 안 나오네요. 오늘 제가 담은 쪽파는요, 쪽파김치는요, 설탕이 안 들어가는 게 특징이에요. 설탕이 안 들어가면 뭐, 뭘로 다 단맛을 낼까? 보통 보면은 뭐 물엿을 또 많이 넣기도 해요. 근데 사실 물엿을 너무 많이 넣어요, 많은 분들이. 그런데 저는 집에 담가 놓은 양파 효소, 양파청을 넣거든요. 다른 효소가 있으면 달짝지근한 효소를 넣으셔도 돼요. 또 매실청을 넣어도 되는데 매실청을 넣으면 약간 새콤해요. 네, 그래서 또 양파 효소를 넣으면 또 발효도 잘 되고요. 그런데 이제 또 해외, 해외에 계신 분들이 또 매실청이나 <coughs> 아우 죄송합니다. 매워가지고 매실청이나 또 양파 효소 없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은 매실청이나 양파 효소 대신에 천연 사이다를 넣으시면은 좋아요. 달짝지근한 천연, 천연 사이다를 넣으면은 또 기가 막히게 아주 맛있게 어우러져서 맛있는 파김치가 됩니다. 네. 그냥 사이다. 네. 양념이 입에 착착 달라붙어요. 너무 맛있어요. 오늘 봄에 특히 이 시기에 나오는 이 파는 아주 이렇게 짤막해서 정말 맛있거든요. 더 늦으면 또 너무 웃자라서 맛이 없어요. 지금 나오는 쪽파로 파김치를 한번 담아보세요. 오늘 끝까지 시청해주신 함께해요 맛나요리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